권성동 체포동의안 오늘 표결하는데 권성동 선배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의원님?
선배라니요.
권성동 의원이 나이는 저하고 같고요.
네.
어, 연성 기수는 선배지요.
선배입니까?
예, 예.
검찰에 있을 때 평판이 어땠어요?
어, 검찰에 있을 때 뭐 그렇게 나쁜 평판은 아니었어요.
어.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던데 보니까.
저하고도 친하게 지냈어요.
그러니까 그 가치 판단을 제외하고 보면 일을 잘해. 일을.
그런데 이제 강원랜드 수사단장이 제가 돼가지고 강원랜드 수사단장을 하면서 권성동을 구속영장을 제가 청구하면서 저하고 이제 왼수가 되어버렸죠.
예.
국회 와서도 한 번 더 싸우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모신 건데 권성동 이번에 사안을 볼 때 <clears throat> 구속영장 발부가 빼박이에요?
예, 예. 예. 그건 빼박입니다.
심플해, 심플.
심플합니다.
그래요? 이거는 특수부 출신으로서 빼박입니까?
아, 이건 빼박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디가 가장 빼박입니까?
이번에요.
예.
아니, 돈을 일억을 줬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돈을 찍은 사진은 다 있을 수가 있어요.
사진이 있고. 예.
준사님. 그 다음에 다이어리가 있지 않습니까?
다이어리.
근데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완전 빼박이라는 것은 이 돈 잘 쓰라고 문자를 보내잖아요.
예. 아, 문자 보냈죠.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나 돈도 받지 않았는데 돈 잘 쓰라고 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그렇죠.
이놈 사람 잡는다고 난리를 펴겠죠.
요긴하게 써달라. 일부러 보낸 거거든요.
그렇죠. 여기는 보내고 증거를 남긴 거죠.
그렇죠.
이게 있기 때문에 빼박이고 사안이 너무 심플해요. 법리를 따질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법원이 이걸 영장을 기각한다면은 아마 사법부가 존재할 의미가 없겠죠.
어.